키 뭘로 바꿨어요? 원래 있던 거.
아 씨발 Black Order?
저 뭘로 바꿨냐고요?
아, Black Order 좀 빡센데?
네, 원래 있던 템키.
보우 그레이트 커즈
에? 뭐라고?
아니, 나중에 말할게.
캐콜.
전 Y로 바꿨는데.
이거 페인 보니까 할만함.
상대 조합 불러주세요. 저 못 보고.
보우, 그레이트 커즈, 캐리온 콜러, 포레머,
그거 개콜 보우.
보우 용병우드.
보우, 용병호드,
둘 다 메이지.
클래식 좋아. 클래식 좋아.
투퍼지, 투퍼지, 투퍼지.
네. 포레머 컬티샌드림.
아,
저 퍼지 들었어요.
포레머 오토방가.
저 퍼지 들었음.
오케이 오케이. 퍼지 나이스. 상대도 수퍼지.
캡은 제가
아 손에 땀이 너무 많이 나는데.
우리 클라 돌아갔다.
어, 빠졌나? 아니나?
캐콜 에어본. 캐콜 스턴까지.
이거 밀어야 된다.
여기 두 명 있음.
옵사 소리
여기 두 명 있음.
여기 세 명밖에 없어. 여기 세 명밖에 없어.
저한테 두 명 있음.
들레 앞라인 미는 중.
네. 히즈 골.
캐콜 에어본.
네.
캐콜 반가까지.
아, 저 운신 신발로
캐콜
빠졌어요.
네.
캐콜 한번 봐도 괜찮아. 퍼지 조심하고.
오케이, 캐콜 보는 중.
캐콜 레지 먹었고.
네.
아, 캐콜 레지 안 먹었어.
캐콜 캐콜.
캐콜 보는 중.
히즈 1 한번.
나왔음.
오케이.
죄송. 이거 힐 한번 힐러 가능?
클럽 비킬.
힐러 가능?
힐하는 중.
뭐야.
히즈 비킬. 네.
저 이제 2킴.
버커 한번 찍을게요.
뒤쪽에
찍었음.
네.
보호 봐야 돼. 보호 봐야 돼.
캐콜.
보호 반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 보고 갈게. 그 다음 보고 갈게.
저 이란 받아야 돼요.
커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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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즈.
히즈 1 중, 히즈 1 중.
오케이.
오케이, 보호 보러 간다. 보호 간다.
보호로.
저 치간
힐러
찍었다.
맞았어.
반가까지. 나이스.
보커, 보커, 보커.
힐 받아야 돼. 힐 받아야 돼 이거.
힐러 에어본. 힐러 에어본.
힐러, 힐러 보커 확인.
힐러 반가. 힐러 스턴
서프
레지, 레지 먹어.
못 본다.
히즈 1 중.
힐러 스턴.
상대 신발 빠졌어. 캐콜.
아, 스턴 띵 갖고.
까비.
힐러 에어본. 힐러 반가. 힐러로 힐러로.
힐러 온다. 힐러 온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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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셰콜
힐러 찍힐 초, 찍힐 초. 힐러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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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뒤에 깊이, 뒤에 깊이.
뒤에 셰콜 뒤에 셰콜
오케이, 오케이. 본주, 체크 본주, 체크 본주. 체크 뒤로.
콜 반가.
뒤에 뒤로 뒤로 못 잡나? 아,
할만해 할만해. 잡아봐 잡아봐.
아까
앞라인 볼.
스턴 스턴 스턴.
말했는데.
힐러 에어본. 힐러 힐 잘했어. 힐러 뒤로 당겼고.
까비. 이거
까비.
아이고.
보호 퍼지 내가 했다.
탱커 잡자, 탱커 잡자, 탱커 잡자, 탱커 잡자.
네.
히즈 비킬.
탱커 딜 넣는 중.
히즈 서프 비킬.
탱커 에어본. 탱커 다운.
나이스 나이스.
앞라인 주디. 아, 쏘리. 어, 템몽대 이거 미친놈이야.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미친놈 아니야 이거.
저 마나 없음?
에어본까지 이
오래 안 하는 게 좋음. 마나 없음.
오케이.
빼자 빼자 뺀다.
아,
아, 템 다 먹었네 이 새끼.
퍼지 내가 퍼지, 아니, 캠 내가, 캠 내가, 캠 내가.
이거 보호 누가 먹어? 힐러가 먹을래요?
제가 먹을게요.
잠시만.
와, 되나 이거? 아.
아래로 온다. 아래로. 저 레지 40초?
마나 없거든요, 저.
네, 레지 40초.
아, 씨발, 이거 어떡하지?
에너지 포션 없음?
추리.
와, 20 나이스, 20 나이스.
이거 업초코 볼 거 아니었어?
어쩔 어쩔.
저 이거 한번, 마나 한번 채울게요.
자, 켜요 켜요.
오, 우리 4명 맞아, 우리 4명 맞아요.
아니, 채웠어. 마나 채웠어, 마나 채웠어. 서프 볼, 서프 볼, 가만히 있어봐. 힐업 함, 이제.
이거 보호 때문에 좀 빨아서 싸워도 되긴 함. 저희도 보호 있긴 한데.
네, 좀 빨아서 싸우면 좋아.
온다.
들어온다. 보호 뒤로 당길게요. 보호 스턴까지. 아, 보호 신호 빠졌고. 보호 퍼지했어요.
네.
이거 상대 커즈 앞인데 커즈 못 가.
오케이 오케이.
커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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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즈
스나투 일 중.
커즈 에어본,
커즈
스나투만 일 중.
커즈 에어본.
커즈 커즈 커즈
커즈 반가.
스나투 볼까지.
커즈 로우.
아, 저 보조 못 받았어요. 죄송.
스나투만 일 중. 다른 사람 힐 못 줌. 서브 비킬.
네, 앞라인 주디 깔고 버티는 중.
네, 주디 비킬 나이스.
나이스.
서프 일 중. 스나투 일 중.
보호 스턴, 보호 스턴.
스나투 일 중.
커즈 볼게 커즈 볼게
보호랑 커즈.
커즈 보는 중, 커즈 보는 중.
커즈 볼게 커즈 볼게.
스나투만 일 중.
커즈 컷. 아커 까비.
스나투.
커즈 메이지. 커즈 로우. 커즈 신발 빠졌고.
저항 1초.
할만해, 할만해.
스나투만 일 중.
신발 돌았어, 신발 돌았어. 아, 나 독포션 맞았다.
스나투만 일 중.
괜찮아?
스나투만 일
괜찮아, 괜찮아, 할만해.
저항 맞았어요, 저항 맞았어.
중. 네.
저를 협 들어 안 돼.
앞라인 비킬.
이거 캐콜 잡을 수 있나?
캐코 스턴, 캐코 스턴.
캐콜, 캐콜, 캐콜.
앞라인 비킬.
방까지.
스나투.
아, 못 잡았다.
캐코 빼줬어. 빼야돼, 빼야돼.
오케이, 저
상대 보호 지금 딜 나와요. 상대 보호. 상대 보호 신발?
아래쪽으로 빼야돼, 아래쪽으로 빼야돼.
이거 아예 빠져.
아예 빠져, 아예 빠져.
저 상대 기지로 빼야 돼.
그거 오클록 무빙하면 안 됐어. <laughs>
너 여기 우리 기지인 줄 알아.
이럴 땐 뭐다? 뱅킹을 하면 된다.
이제 만화 괜찮고.
아, 이거 캐콜 한 번씩 잡을까 보이긴 하는데.
지렸다.
퍼지 때문에 힘든. 앞라인 보면 안 돼.
음식 드시고 있는 사람은 이거 저기 위에 한 명 있어가지고 밑에 빠르게 자리 잡았어요.
저희가 딜라인을 더 부셔야 돼.
못 내려오게 해주세요.
너 커즈 스택 끝나면 내려왔어, 내려왔어. 안 돼. 커즈 보자, 커즈 보자.
거의 4대 4 남. 오케이.
커즈 스턴까지.
오케이, 고 싸울게요.
안 된다고, 안 된다고 말했잖아.
오케이.
가는 중.
커즈 보는 중.
네.
네. 서프 볼.
커즈가 빠졌고.
오케이, 앞라인 한번 지금 그냥.
오 퍼지 할게요. 오 퍼지. 오 에어본까지.
이게 일 중.
저 못 들어감. 오케이, 들어간다 이제.
네.
스나투.
딜라인 다 스턴.
오케이, 이제 나도 돌로 보러 간다. 누구 볼까, 누구 볼까.
보호 레지 빨았어요. 보호 레지.
오,
네.
오 에어본.
보험 그러면?
보 반가, 보 반가.
히즈비킬, 히즈비킬. 히즈비킬.
또 찍었어요.
힐러로, 힐러로. 보 신발 빠졌고, 보 에어본. 보 퍼지해지면 좋아.
스나투 중. 스나투 중.
보 스턴, 보 스턴.
가고 있는데 좀 뭐.
보 반가.
스나투만 일 중.
보 로우. 보 잡을 수 있어.
올라갈게, 이거.
보호 다운.
잡을 수 있어. 때려, 때려.
상대 보호 다운.
라인 라인 다 있네.
힐러 봐, 힐러 봐, 힐러 봐, 힐러 봐. 힐러 순수 없어. 힐러 순수 없어.
아,
저도 위험, 저도 위험.
힐러 반가까지. 괜찮아, 괜찮아.
커지게 그냥.
빼야 돼, 빼야 돼.
나 이거 못 살리나?
앞라인 다 스턴. 바꿔.
오케이, 확인, 확인.
저 살았어, 일단.
커즈 보는 중.
저
커즈
힐러, 힐러 찍어, 힐러
살았어.
신발. 상대 커즈 신발.
찍어, 힐러 찍어.
오케이.
커즈 볼만하다.
힐러 레디 먹었고, 힐러 레디 먹었고.
상대 힐러 레디, 상대 힐러 레디 먹었다.
거기 힐러 없어. 거기 힐러 없어. 보 받았고, 보 받았고. 저 주디 2초, 주디 2초.
커즈 볼만해요. 커즈 상대 커즈 신발 없어.
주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4초 있다 찌를게요.
주디 들어감 저.
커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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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즈.
힐 받아야 되는데.
이거 안 돼, 이거.
커즈.
빼야 돼, 빼야 돼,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오케이, 오케이.
나 죽음 그러면.
나 죽었어, 이거. 저도 죽음.
이거 우리 계단을 위에서 세 명이서 지키고 있어가지고 못 올라가.
뭐야.
아, 이거 좀 빡센데. 보호 살리는 게.
그러니까 저 그냥 커즈로 바꿨어요. 뒤에서 반각만 살.
그러면 살아야 돼.
힐 줘.
6초, 5초. 3초, 2초. 비킬 할 거예요? 뭉쳐보세요.
캡하고 있네. 우리 내려가야 됐다 그러면.
예, 내려갔어요, 내려갔어요. 여기 왔음, 여기 올라왔음.
아, 씨발.
괜찮아, 괜찮아. 캡 하나 정도는. 여기 캡해도 괜찮음.
이거 뭐야, 어글 죽은 것 같은데?
내가.
네. 제가 계단 내려오는 거 있을.
내려온다 얘네.
아직 아직 아직.
이거 좀 밀어봐.
캐콜 에어본.
했다,
됐어, 됐어.
앞라인 반각, 상대 앞라인 반각 둘 다.
했다, 했다, 했다.
오케이, 오케이. 캐콜 봐, 캐콜 봐.
체크, 찐다,
캐콜 반가.
히즈 뭘, 히즈 뭘.
찐다.
캐콜 에어본까지.
아, 나 이틀 당함.
아, 쏘리, 쏘리. 내가 했어, 내가 했어. 쏘리.
오케이, 오케이.
오, 했어요? 계단에 주디.
아니.
올라올 수 좋아.
나 힐러 간다,
주디.
앞라인 반각, 상대 앞라인 반각.
힐러 간다, 힐러 간다, 힐러 간다, 힐러 간다, 힐러 간다.
얘네 커즈 보는 중.
계속.
L
커즈로, 커즈로.
중.
커즈 스턴, 커즈 다운.
다운.
보호, 보호, 보호 에어본.
보고 볼게요.
보호 뒤로 땡겼고.
지금 밀려 있긴 함.
오케이, 저희 뒤로 가고 있긴 함.
저희도 딜라인 부시는 중. 보호 퍼지하면 좋아요.
퍼지 없어, 퍼지 없어, 퍼지 없어.
상대 앞라인도 많이 빠져.
오케이. 보호 반가, 보호 반가.
저 빠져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상대 일로 반각.
오케이. 상대 힐러 스턴. 보호랑 힐러.
아, 나 아?
보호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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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호, 보코, 보코.
저 힐 받아야 돼.
나이스.
아, 받았어요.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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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딜라인 봐줘,
상대
힐 받아야 돼.
봐야지.
딜라인, 상대 딜라인 로우, 상대 딜라인 로우. 이게 빠졌고.
피지 말고, 피지 말고.
힐러, 힐러. 힐러 뒤로 땡겼고. 힐러 신발 없어. 힐러 신발 없어. 이거 봐야 돼.
힐러 본다, 힐러 본다.
힐러 체크, 힐러, 힐러 체크, 힐러 체크, 힐러 컷.
힐러 스턴까지.
다운.
힐러 반각.
나이스.
아, 죽었네.
아, 이거 템 챙길라 해도.
상대 딜라인 앞라인.
캐콜 에어본. 캐콜, 캐콜, 캐콜 로우. 콜 다운.
나이스.
더 하지 말아볼 듯.
캡, 캡.
뭉쳐봐요. 됐어.
와, 씨발, 뭐야. 나 이밀 들고 있는데?
아, 나 위에 캡 못하러 감. 이거 막으러 왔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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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할만해.
이거 못 내려가나?
템 다 챙겼나?
굳이 상대 한 캡 돼 있는데 굳이? 저 이메일 들고 있긴 함. 이게 싸울게요.
이건 그냥 싸워야 될 듯.
내려갈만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이러면 제가 내려와.
이건 내려가야 돼 이거는.
이거 내려가야 돼.
가서 캡하고 우리끼리 넷이서 캡 잡아.
이거 캡 할게요, 캡 할게요.
계단 올라온다.
빡세게 막아봐.
이 걸게요.
못 올라오게? 못 올라오게 해야 돼.
첫. 캐콜 반값. 저희 치간 묻어서 안 됨. 이거 천천히 천천히 빠지면서.
네.
앞라인 주디, 앞라인 주디. 셰콜.
네.
아, 커즈, 커즈,
근데
커즈 보는 중, 커즈 보는 중.
커즈, 커즈 봐, 커즈 봐.
커즈
커즈 스턴. 보호, 보호 조심해야 돼.
히즈 조심해.
보호 퍼지 안 돼. 보호 이제 퍼지했고.
확인.
저 레지, 저 레지.
히즈 볼까지? 어.
상대 앞라인
레지 먹었고.
히즈 좀.
이거 보호 볼 수 있나? 보호 볼 수 있나? 보호 볼 수 있나?
오케이, 오케이. 보호 들어가는 중. 보호 메이지.
오, 씨, 뭐야, 데미지 안 받겨. 퍼지 당긴다 보다.
힐러 에어본.
예, 레즈 먹었어.
히즈 이걸?
반각 1초.
아니, 상대 지금 치간 걸렸어. 치간 걸렸어. 조심.
계단 올라와 그냥. 아, 빼야 되나?
이렇게.
계단 올라감, 계단 올라감.
계단 올라가는.
빼야 돼, 빼야 돼. 일단 줘야 돼, 이번 거 던.
뺄 수 있나? 완전히?
주디 쪽으로 천천히 내려오세요.
역습해볼까, 여기서? 안 되나? 아, 오케이.
안돼 안돼. 아예 완전히 리셋하죠. 이거 어차피 이건 줘야 돼. 안돼 안돼.
오케이, 확인, 확인.
뱅킹하고
뭉쳐보세요, 뱅킹하면서.
뭉쳐서 1 받고.
여기 뭉치세요. 뱅킹하는 사람한테 뭉치세요. 오케이.
이거 20점 주는데? 저거 못 먹으면?
정말
줘야 돼, 줘야 돼.
이거 원래 못 먹는 거였어.
한 번만 밀면 돼. 한 번만 밀면 돼. 어차피 주는 점수였고. 캡하는 거 죽이면 되지 않나? 아, 올라갔나 이미?
올라갔어, 올라갔어.
뭐야. 왜 이렇게 세, 저거?
얘네 반각 빠져.
네. 오 스택 지워짐 갈게요. 어차피 시간 있으니까.
어글 끌어봄 그러면.
오케이.
그거 제가 불러드릴게요. 이쪽에 애들 오면.
온다?
상대 왔음?
근데 도끼 신발 써가지고 들어오는데? 뭐야 이거.
네, 사운드 중.
상대 보호 가고 있어.
라인 반각 상대.
보호 가고 있어. 할만해, 할만해.
네, 스타트 말죠.
상대 메인 딜 없어 여기에.
오케이, 오케이, 확인.
저 커스 볼게요.
네, 터져 볼게요 저도.
네, 스타트 말죠.
네, 저도 앞에 주디 쪽으로 들어오면 좋아.
주디 비킬.
스턴.
거기 보호 없어 아직.
오케이. 힐러 퍼지했고 이거는
뒷모빙 한번.
상대 해도 반각.
다 airborne.
아, 나 만화가 없다 근데.
Healer 퍼지 airborne.
계속 커스 보는 중.
스타트 죽어요, 이거.
네, 퍼지로.
스타트 죽었어요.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아니야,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나 왔어. 이제 보호도 없고
커스 신발, 커스 신발.
비킬 2초.
오케이. 힐러로, 힐러로. 그래 와서 힐러 찍으면 괜찮긴 해. 보호 봐야 보호 봐야 돼, 보호 봐야 돼, 보호로.
나 근데 그게 없어. 힐러 칠게, 힐러 칠게, 힐러 칠게. 힐러, 힐러 필, 힐러 필, 힐러 필.
보호.
저도 필. 살았으면 저는 일단.
힐러 레지? 힐러 레지에요 이거.
상대 다운, 상대 다운.
네.
확인.
보호 airborne? 나 뭐 퍼지 안 돼, 퍼지 안 돼.
저 살았어요. 힐 안 돼요. 힐 안 돼요.
내지 먹었음 저.
보호 반가.
아, 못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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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퍼지고, 보호 퍼지고.
오케이, 보호 볼게, 보호 볼게. 아이고, 너무 이설 당했다 나한테.
보스턴, 보스턴. 반가. 보호 airborne? 찍어.
찍었어, 찍었어. 보컷, 보컷.
나이스.
힐러 볼게요, 힐러.
앞라인 주디, 앞라인 주디. 주디 힐 박아봐.
힐 안 줘.
주디에서 heal up 받아.
보조 3초. 보조.
보조 받고 가자, 보조 받고 이거 여기서 가자.
오케이. 캐콜 airborne?
이거 후딱 밀어야 이거 캡 점수 주는 이거.
혼자 먹을 듯?
같이 감. 빼야, 빼, 빼. 천천히.
이거 뭉쳐봐요. 한번 뭉쳐봐요. 계단에서 뭉쳐봐요.
아, 이거 내가 오른쪽 갈 걸. 그 센터 님이 하자.
왼쪽으로 오는데? 아, 오른쪽, 오른쪽. 턴, 턴, 턴.
오른쪽 줘야 돼, 줘야 돼.
오른쪽 이미 준 거임.
아, 템 먹을 나중에 이거 시체 닦기 해야겠다.
근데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아직 모름. 아직 꽤 모름.
죽은 사람 음식 드셈.
아씨, 레지가 없네.
나도 레지가 없다. 다 썼다.
없어가지고.
잘 해보자. 잘해보자.
뭐 아직 안 켰고. 커즈 스턴. 커즈 airborne까지. 커즈 반가.
저 곧 좀 이따
네.
앞라인 뭐?
오,
커즈 볼게요.
앞라인 뭐?
커즈 계속
앞라인 뭐?
퍼즈, 아, 보, 퍼즈 씹혔다, 퍼즈 씹혔다.
볼게요.
보호 조심해야 돼.
컷 찍게, 컷 찍게.
이거 캐콜 뭐. 오케이.
아니, 나 있었다가 보호 지금 그럼.
보호. 아, 오케이.
주디 없나? 주디 없나?
아, 얘 어디
보호 반가, 보호 반가. 앞라인 주디, 계단 밑에 주디. 보호 스턴까지.
주디 비켜.
보호 보는 중, 보호 보는 중.
이렇게 보호 확인.
네, 보호 반가.
보호 찍게, 보호 찍게, 보호 찍게.
앞라인 뭐?
나이스.
나이스.
커스 볼게요 이제.
이하면 되나?
스타트.
네, 커즈.
커즈 반가. 커즈 airborne까지. 커즈 음식 먹었고 이제.
자, 흑길만.
치키 4초.
네.
커즈 보는 중, 커즈 보는 중.
커즈 stun, 커즈 stun.
히즈
아, 까비.
저 반피, 저 반피.
안 돼. 히즈 안 돼. 히즈 안 돼.
커즈 airborne.
돼, 돼, 돼.
이게 커즈 보러 감, 커즈 보러 감.
커즈 레지, 커즈 레지야.
갈게요. 커즈, 커즈, 커즈.
커즈 레지야 찍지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커즈 지금 잡을 수 있, 아, 신발 빠졌어요.
힐러 airborne, healer airborne.
이러면 힐러 좀 그냥.
앞에 조심해.
힐러 찍었어, 힐러 찍었어.
앞에 조심해.
힐러 반가.
괜찮아, 괜찮아. 저항 먹었어, 저항 먹었어.
밀어내, 밀어내. 앞에. 뒤에 캐콜 봐, 캐콜 봐. 캐콜 반가. 캐콜. 아, 씨, 캐콜 왜 깨지냐.
개코 찍, 개코 찍, 개코 찍었어, 찍었어.
캐콜 신발 없는데?
아, 까비.
못 잡나? Back back back. 너무 빨리 갔다. 캡하고.
그
좀 아래로.
이거 막을 수 있을까?
3킵이라서 막으면 좋긴 한데 못 막나?
막을 수 있을까 이거?
안 될 것 같아.
판단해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얘네 heal up이 좀 잘 안 돼 있는데 얘네.
아, 상대 탱크 없어. 상대 5야. 셰콜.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그럼 들어가.
커즈바, 커즈바, 커즈바.
아, 캡 막았다.
극딜 중, 극딜 중, 극딜 중, 극딜 중.
못 먹었고.
커즈 반가, 커즈 반가. 커즈 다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보호 지금 켰다. 보호 지금 켰다. 나이스.
네, 오 커즈 했어요. 오 아무것도 안 돼.
네. 앞라인 보.
오 신발 빼. 오 뒤로 당길게. 아, 스턴.
아, 까비.
캐콜 봐, 캐콜 봐.
이거 더블 블랙? 더블 블랙?
캐콜.
W, W, W 신발 빠졌어요. W 신발 빠졌어요, 이거. 잡아야 돼.
찍었어.
다음.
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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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캡. 아, 까비, 까비.
이거 시간 버티면 이김. 무조건 이김. 시간 버티면. 이거 3킬 3킬 아니면 시간 버티면
점인데?
이거 위로 돌 듯.
아, 맞네, 맞네. 하나 뺏겨도 된다, 이거. 하나 뺏겨도 돼요.
하나 뺏겨도 킬해야 됨. 할 거면 킬해야 돼.
네, 이거 시간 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그럼 내려와.
아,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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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오케이.
20초, 20초, 한 30초 버티면 돼.
40초 버티면 끝남. 게임.
렛 조심하고, 렛 조심하고. 렛 올 수도 있어, 이거.
보호 지금 켰다.
오케이, 오케이. 오.
근데 이거 싸워야겠다. 그냥
아, 이거 계단.
드럼보이 전 빠져요.
히즈 볼, 히즈 볼.
전 빠져요.
네.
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커즈 보는 중, 커즈 볼 수 있어, 커즈 볼 수 있어요?
잠깐만, 빨리지 말고, 빨리지 말고 천천히 할게요.
어제 커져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아, 까비.
주디 깔아봐. 주디 깔아.
오, 주디 깔고 커즈 airborne. 커즈 반가까지.
신라인 위킬.
상대 보고 지금 다 시켰고 저 안 돼요.
안 죽어, 안 죽어.
커즈 저거.
보호 볼 수 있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호 볼 수 있나?
저 빠지면서 함.
보호 볼 수 있나? 안 되나?
빠지면서 빠지면서 15초만 버티면 돼. 15초만 버티면 돼. 죽지 말고. 커즈 airborne. 커즈 스턴까지.
커져 보는 중.
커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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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즈만 잡자, 커즈만 잡자.
커즈 반가.
일단 이겼어, 일단 이겼어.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어.
템 먹어, 템 먹어. 죽여, 죽여.
아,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네, 죽이게, 죽이게, 템 먹어. 죽여, 죽여.
와.
아,
나이스.
나이스.
이거 말 타고 시체 닦기 하러 가야 돼.
아니, 얘.